우리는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원자 되시며 만유의 주 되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 역사하셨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죄를 위하여 지키신 주님의 거룩한 몸을 생각하고 우리의 더러움을 씻기시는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기억하여 그 영적 임재와 은혜에 동참하게 됨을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마음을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덮어주시고 만나주시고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는 영가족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한 가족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나누는 영원한 공동체입니다. 아멘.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다. 담대하십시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역사에 동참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을 꾸고 그것이 음식이 되고 그것이 호흡이 되고 그것이 날마다 생활이 되는 데 있어서 나타나는 현장이 뭐냐? 능력이에요.
이것이 정말 생명을 살리는 길이고 등록하시는 목사님들 한 분 한 분을 보면서 그 교회 성도들이 눈에 보이는 그런 마음들이 좀 있어요. 한 사람의 변화가 결국 그 주변 환경에 빛이 될 수 있고 그것이 또 일터 선교사와 가정 선교사하고 연결이 되면서 복음을 확산시키는 그런 역할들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순종해야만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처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순장반에서 섬김을 통하여 정말 주님의 마음, 영혼에 대한 마음들을 먼저 느낄 수 있는 능력의 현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런 생명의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 나라의 은사를 가지고 평생 불굴의 투지로 담대하게 거침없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위해 필요한 영력과 건강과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 있는 것이에요.